얼만큼 사랑해?
아,
너무 자고.
아 뛰고 와요.
아, 같이 가자.
감독님
같이 가자고. 빨리 옷 입어. 오 초 줄게. 오, 사.
좀 매, 매력이 아, 아, 아. 중간까지. 아, 그런 걸로 막 이 옆까지 말라는 거야.
중간에 여기 지금 앉은 것도 중간.
아, 모르신 건가요?
아, 나이도 중간. 중간. 생각해야 돼요.
왜냐면은 왜냐면은 벽에 기대야 되거든. 한결이 네가 안전할 것 같아. 아, 가만히 있어. 어, 뭐지? 나 모르겠어. <laughs>
지금 째야 되는 상황 아니에요?
네,
근데 뭘 먹고 주무셨죠?
오리고기 이십 인분을
오리고기가, 오리고기가 이십, 야, 니도 먹었잖아. 형도 먹었잖아요. 왜 저한테만 그래? 나 혼자 이십 인분 다 먹은 것처럼. 오, 제육볶음만 먹으면 짜잖아요. 밥만 먹으면 안 짜잖아요.
이길 것 같아. 덤벼, 덤벼. 이길 것 같아.
아, 첵스 초코 먹고 싶은데?
첵스가 있어 밑에.
하나 더.
하나씩 줘야 돼, 하나씩.
아! 원당, 원당에서 채, 쳐다보니까 통영의 경치가 정말로 죽이네.
아쉬워?